안녕하세요, 겸손입니다. 음, 여러분들 투자 잘 하고 계신가요? 어, 저희가 얼마 전에 위지윅스튜디오, 어, 아시죠? 어, 그 종목을 매도를 해가지고, 어, 최종 수익률이 한 삼백, 아, 아니, 네, 백삼십오 퍼센트 정도, 어, 이렇게 분할로 매도를 해가지고, 어, 다 수익을 완료를 하고 나왔습니다. 음, 물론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저희가 위지윅 스튜디오는 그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사천 원, 사천 원 초반에 사가지고, 어, 이렇게 들고 가서 얼마 전에 이번 주에 팔았는데요. 음, 저희가 사게 된 이유는 이 회사가 영화, 드라마 이쪽에서 이제 브이에프에스라는 그 특수 효과를 입히는 그런, 어, 촬영 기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샌드박스와 이제 제휴를 해가지고 유튜브에서도 동영상에 브이에프에스라는 이런 기술을 도입을 하는 그런 거를 제가 이제 파악을 해서 회사의 그 가치를 보고 좀 투자를 했습니다. 가치를 보고 투자를 했는데, 어, 생각보다 빨리 올라왔어요. 어, 빨리 올라왔고, 음, 보통 한, 저희가 한 뭐 몇 달에서 일 년 정도를 이렇게 기다렸다가 팔았는데요. 이처럼 회사의 가치를 보고 우리는 항상 투자를 해야 됩니다. 가격은, 어, 그 결국 가치에 수렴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회사의 펀더멘탈을 보고 그 회사가 계속 돈을 벌고 있는지 벌지 않는지를, 어, 우리는 체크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회사들을 상당히 좀, 음, 개인적으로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반도체라든지, 물론 뭐 자동차, 철강, 조선이라든지, 특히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설비 투자 그 금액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물론 진입 장벽이 어렵지만 그만큼 시장에 선점을 하고 있었던 뭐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수많은 반도체 업-, 업체들이 설비 투자에 막대한 돈들이 들어옵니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음, 공장을 이렇게 또 짓고 생산 설비도 들어가고 부지도 확보해야 되고, 결국 여기서 벌어들인 돈을 어떤 다른 곳에서 뭐 디램이라든지 낸드플래시 이런 쪽에서 벌어들인 돈을 다시 설비 투자로 나간다는 이런 좀 비효율적인 거예요. 지금의 시대와 앞으로의 시대는 봤을 때는 좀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보고 있고, 어, 뭐 파운드리, 대표적인 파운드리 쪽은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있고, 어, 디비 하이텍이라는 뭐 어떤 그런 회사도 있겠죠.
특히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어떤 충북 음성을 비롯해서 공장 그거를 어, 확장을 시키든지 아니면은 뭐를 해야 되는데, 회사 측에서는 설비 투자가 막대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매출액이 한 일조 정도 나옵니다. 일조 정도 나오지만 설비 투자만 하더라도 기본 이조는 깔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굉장히 투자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 파운드리가 지금은 어, 가격의 그런 상승세가 나오고 어떤 수요가 굉장히 증가가 되면서 어, 지금은 잘 되고 있지만 언제든지 꺾일 수 있는 어, 부분도 있고, 경쟁 상대 특히 중국의 업체들의 발빠른 그런 추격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게 좀 이렇게 부담스러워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런 쪽의 섹터가 안 좋다기보다는 더 좋은, 우리가 더 좋은 투자의 그런 섹터를 보게 된다면 역시나 설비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는 인터넷 플랫폼 업체를 저는 굉장히 선호를 합니다. 음, 인터넷은 우리가 뭐 호텔, 어떤 뭐 여행, 물론 그런 것도 좋지만 이거는 뭔가 우리가 호텔을 들어갈 땐 투수 객실이 뭐 천, 천 개, 오백 개 딱딱딱딱 정해져 있잖아요. 수요가 아무리 많더라도 수용할 수 있는 게 한계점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플랫폼, 인터넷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천 명이든 만 명이든 백만 명이든 뭐 일억 명이든 전 세계적인 어떤 플랫폼의 확장 능력을 볼 때는 저는 무궁무진하다고 보고 있고, 그 회사의 기술력과 브랜드의 장악, 어떤 장악이라든지 시장의 장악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브랜드의 파워가 어느 정도 되어 있고 기술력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것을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탐구하고 그런 기업들을 어, 찾아내야 됩니다. 역시나 저평가일 때 사는 거죠. 저평가라는 것은 반대로 저평가일 때 사고 고평가, 평가가 높을 때 판다는 거죠. 즉 좋은 기업은 우리는 싸게 사가지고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 기다리는 것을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죠. 왜? 빨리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인간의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본성이죠. 어, 내가 무언가를 빨리 하려고 그러고 남들과 경쟁해서 이기려고 그러고 내 친구들, 내 지인들은 치고 나가는데 어, 나는 좀 이렇게 뒤처져 있다는 그런 조급함 때문에 항상 어, 과정도 좋지 않고 결과 또한 좋지가 않는 겁니다. 물론 제가 여러 방송에서도 음, 다뤘지만 인간의 본성은 원시시대부터 시작되는 거죠. 원시시대에서 사냥을 하고 그 사냥을 하는 거를 축적하지 않고, 즉 보관하지 않고 그날 다 먹어치우고 그 다음날에도 다시 사냥하러 나가는 어, 그런 어떤 인간의 본성이 있는데요.
투자자는 이런 본성, 내 안의 본성을 뒤집을 수 있어야 됩니다. 반대로 할 수 있어야 돼. 이게 매우 어려운 건데 할 수가 있고 할 수만 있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은 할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렇다면 자산가의 길로 가는 거예요. 에프엠 투자, 가치 투자는 항상 정답이었어요. 항상 지금까지. 어, 제가 뭐 이십 년을 이렇게 주식을 하면서 봐왔지만 주식의 정답은 없다. 물론 그럴 수 있겠죠. 어떤 매매법, 추세 매매, 뭐 호가 매매, 어떤 단타, 단기 매매, 뭐 이런 것들도 어, 돈을 버는 사람들도 있긴 있지만 결국 끝에는 거기서 스톱하지 않으면 곱하기 영으로 끝난다는 그런 안전마진을 추구할 수 없다는 어, 그런 오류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단돈 오 달러로 음, 천구백삼십 년대에 어, 일억 달러를 만들었던 그런 어떤 제시 리버모의 그런 어떤 음, 투자를 봐왔을 때는 결국 그도 권총으로 생을 마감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어떤 구독자분들이 특히 단타 단기 매매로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주식의 정답은 없다, 자기 자신만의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어, 하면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는 좋은데 그 마인드가 잘못된 곳에 쓰여져 있다. 가격을 맞추고 차트를 보고 한다는 것은 그건 투자가 아니라 즉 도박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본질적인 거예요. 그거는 그 어떤 사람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단타 단기 매매는 지금이라도 멈추셔야 됩니다. 주식의 정답은 있습니다. 분산 투자하시고요. 종목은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가 좋고요. 뭐 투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어, 좀 투자 금액이 많다면은 뭐 종목이 한 삼, 사십 개 정도로 이렇게 펼쳐놔도 저는 무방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언제나 성공 투자하시고 안전마진은 꼭 추구하시길 바랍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여윳돈으로 하시고요. 더 이상 살 돈이 없다면 기다렸다가 월급 받을 때까지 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믿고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일 년, 이 년도 단기입니다. 최소한 오 년 이상은 들고 가야 된다는 거. 십 년 이상도 좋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우리 회원분들 위지윅 스튜디오로 수익나신 거 모두 축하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겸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